함께 키우고 함께 웃는 행복육아 실현을 위해 인천광역시는 영유아보육법 제7조에 의한 육아종합지원센터를 운영하여 영유아 가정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인천광역시 육아종합지원센터와 각 구 육아종합지원센터는 영유아와 부모님을 위해 부모교육과 부모자녀 체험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인천광역시 맞춤형 부모교육을 소개드리겠습니다. 인천광역시 육아종합지원센터에서는 영유아 가정을 위한 인천광역시 맞춤형 부모교육을 개발하고 강사진 교육을 실시하며 구 육아종합지원센터와 함께 주제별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2020년과 2021년 놀이의 중요성을 강조한 인천은 아이와 놀면서 자란다 1과 부모 자녀 간의 상호 대화법 안내하는 인천은 아이와 놀면서 자란다 2를 시작으로 2022년에는 영유아의 권리를 존중하기 위한 인천의 아이는 존중받으며 자란다가 개발되었습니다. 2023년에는 부모 역할의 이해를 돕는 아빠, 엄마 성장통과 함께 자란다라는 주제로 부모자람 1을, 2024년에는 영유아의 성행동 이해를 위한 부모자람 2를 개발하였으며 2025년에는 똑똑한 영양, 행복한 성장이라는 주제로 부모자람 3이 개발되었습니다. 부모교육 개발 후에는 보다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부모교육을 진행하기 위해 강사진 양성교육이 이루어집니다. 부모교육 개발과 강사진 교육이 완료되면 인천광역시 관내에 있는 시와 구 육아종합지원센터, 아이사랑 꿈터, 그 외 유관기관에서 다양한 주제의 교육이 진행됩니다.
무슨 교육을 들으면 좋을지 고민되네요.
교육 신청은 어떻게 하죠?
어디로 가야 들을 수 있을까요?
교육 신청은 인천광역시 육아종합지원센터 홈페이지와 각 구 육아종합지원센터 홈페이지에서 가능하고, 교육 참여는 인천광역시 육아종합지원센터를 비롯하여 거주지와 가까운 구 육아종합지원센터, 아이사랑 꿈터, 그 외 유관기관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부모 교육을 센터에서 많이 하고 있네요.
육아로 고민이 많은데 교육 듣고 싶어요. 영유아 부모의 행복을 위해 인천광역시는 앞으로도 유익한 부모교육을 통해 행복한 육아문화 조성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 인천, 인천광역시와 육아종합지원센터가 함께하겠습니다.